하자마자 누가 날았어요.
우라 누나예요?
외팔님 빨리 여기 분수에서 물 마시고 셀카 찍어요.
좋아요.
죽이고 싶진 않아.
이겼다! 아싸!
축하해요.
로라스로 엘리 죽였어요. 어때요?
아, 저 계속 때려요.
그렇게 심한 데도.
마셨는데 셀카 안 찍어요.
에
이거 체력 회복하는 거예요, 이거 마시면?
몰라요. <laughs> 스태미나 회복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체력 회복하는데요?
에? 아 진짜요? 오, 씨. 어 뭐야? 좀비야 내 발 물어.
어? 망했네. 아니야. 잘했어.
잠깐, 저 한번 체력 좀, 피 좀 달아볼게요.
네. 저에게 화염병이 있는데 말이죠. <laughs>
저한테 던져주세요.
네, 아니 떨어지는 게 더 나을걸요? 저 높은 데서.
그런가? 오케이, 120. 님.
아야.
피 찬데요?
아유, 엄냠냠, 엄냠냠.
냠냠. 냠냠.
아파.
뒤에 좀비 와요.
티엔장 내식 있어?
레식이요? 있죠.
할래?
저 레식 쌉 초보예요.
괜찮아. 나도 초보야.
쌉뉴비예요. 저 할 줄 아는 캐릭터 예비병력밖에 없어요.
그건 좀 아니고.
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아니,
<laughs>
예비.
차라리,
사람이 예비병력밖에 못할 수도 있죠.
차라리 뭐 잘 못 맞춘다거나, 어디를 막아야 될지 모르겠다거나 그런 건 괜찮은 건데, 캐릭터를 예비를 픽하겠다? 이건 할 생각이 없던 거지.
저 애들한테 야 이거 능력 뭔지 모르겠어. 그럼 능력 없는 거를 해. 능력 없는 게 뭔데? 예비병력이라고 좋은 거 있어 해서 오, 넌 정말 좋은 친구야.
도대체 그 친구 누구예요? 제가 좀 얼굴 좀 보고 싶네요, 그 친구.
그 친구요? 레식 쌉고인물이에요.
도대체
레식에만 600시간을 소모한 얘예요.
그 친구분 혹시 막 타창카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?
뭐지? 막 방패든 얘로 리볼버 해가지고,
이거 보면 엄청 옛날인데.
네, 리볼버 착용해가지고 그걸로 혼자서 5명 다 잡던데요.
요새는 리볼버를 잘 안 써요.
머리 맞추면, 에, 그 뭐지? 리볼버 한 두 대만 맞춰도 죽는다고.
저 세죠?
그럼 레식 해봐요?
해볼래요?
덜덜덜덜. 저 사진기사가 주캐예요.
다잉 린치 뭐예요? 이거 왜 뜬 거야?
모르겠어요. 뭐지? 저거? 저 처음 보는 건데.
챌린지 퀘스트 왜 뜬 거야?
어,
일단은 그냥 레식 진짜 해볼래요?
그래, 잘하고 있어.
그럴까요?
좋아요.
그럼 일단 이거 저장해야 되니까 전설 스킨 재분배한 다음에 다시 찍으면 돼요.
네, 뭐라도 만드셔봐요.
<laughs> 엘리 아무것도 못하게 엘리만 찍어야지.
그,
아, 이거 너무 나쁜 건가?
왜 전에 까까 형이 했던 것처럼 해봐요.
네?
그, 뭐요. 용성락으로 공중에 뜬 다음에 애들 위치 다 핑 찍고, 그리고 그냥 바닥에 떨어지고.
어떻게 그런.
이거 소음기 탄약은 전용 탄약이 있어요?
네, 아음속 단원이라고 만들어야 돼요.
나 없나? 못 만드네.
왜 빨리 레식하러 가요?
예.
덜덜덜덜덜.
괜찮아요. 무서운 거 없어요.
아, 에어컨 왜 이렇게 바람 세게 불지, 갑자기? 어, 추워. 그냥 게임 끌게요.
네.
아, 그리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냉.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 정말. 이번엔 뭐야? 타나토, 죽어줘?
작품이 멋지네.
어, 무서워. 난나가 나는 이래요.
음?
네, 빨리.
냉.
손 씻고 왔더니 손 시려. 레시, 레시.
실드 좋아요?
다잉라이트요?
네.
아니요, 안 좋아요.
디용. 메시 키셨어요?
찾고 있어요.
나 다운 받아야 되는 거 맞죠?
네, 깔려는 있을 거예요.
PC방이에요?
네. 왜 안 보이지? 일단 켰어요. 아,
감도 설정 이런 거 다 해놔야 돼요.
그래요? 그럴지 모르는데.
테러리스트 진압 먼저 해보죠.
네.
그래, 잘해.
그냥 바로 일반전 가는 거 아니었어요?
네 운명 정해졌어.
그 퀘스트 있을 수도 있어서.
네.
감도 같은 것도 맞춰야죠. 노래 꺼놔야지.
별똥별 너무 거슬려.
별도.
왜 팔림 이따 배그하러 갈래요?
배그요? 근데 저 배그 잘 못해요. 많이 해보지도 않았고. 닉네임이 어떻게 돼요?
아, 그거요?
네.
어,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아요.
하하,
아,
내가 사과해야 할까?
이번엔 미안.
레식도 간만에 접속하는 거라.
들리지 않아.
어, 뭐야, 신캐 나왔나?
나온 지 꽤 됐어?
에헤.
뭐, 무슨 캐릭터 있을 때까지 해보셨는데요?
저, 몰라요. 플레이 시간 5시간인가 그럴걸요?
아, 아, 저는 플래시 한 750시간,
네?
740시간.
아, 샵 F인가? 저 사쿠사쿠로 돼 있어요.
되게
닉네임.
사쿠사쿠요?
네. 오디오 뭐 어떻게 해야 되지?
어, 이거 맞나? 신추 걸어봤어요.
네.
갔어요?
잠시만요. 이거 뭐 어떻게 바꿔야 되지?
Shift F2 누르면은 뜰 거예요.
네. 주사율 144로 하고, 시야각? 시야각 넓을수록 좋아요?
저는 75 정도로. 취향이긴 한데 넓으면은 좀 더 넓게 보이긴 하죠.
저도 75 정도로 하고. 아, 그래요? 오, 저기, 프레임 좋아졌다.
네.
응? 안보 있는데요?
응?
뭐지?
사쿠사쿠 아니에요?
영어로 사쿠사쿠 레벨 7짜리 맞아요?
레벨 8이요.
어? 나 왜 7로 돼 있지? 저 7로 돼 있는데?
아, 이거 뉴비 레벨이구나. 맞아요? 사쿠사쿠 SAKU 아니에요?
네, SAKU, 그리고, 혹시 입력해서 친추 보내는 거예요?
네, F2로 한번 해보세요. F2 하면은 뭔가 알림 안 왔어요?
아,
그 Shift랑 F2 같이 눌러보세요.
네, 안 왔어요. 외팔님한테 제 닉네임 사진 찍어서 보낼게요.
냉.
외팔님이, 여기요. SAKU, 그 다음에 짝대기, SAKU, 짝대기 두 개?
아이, 짝대기라니.
세 개예요. 짝대기 세 개.
나 누구한테 친추 보낸 거야?
<laughs>
<laughs> 아,
이번에 보냈어요.
왔어요.
멋지네. 하나 더. 죽어줘.
와, 친구다.
두근. 에.
내식이다. 내식 할 거면 아는 애 한번 불러봐도 돼요?
일단 한 판 하고요. 저 욕 먹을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이, 걘 절대 욕 못해요. 제가 못하게 할 거거든요.
나, 와.
일단 테러리스트 진압이거든요.
네.
마침 퀘스트가 있어가지고. 딱히 이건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냥 감도만 맞춘다 생각해요. 이걸로는 배울 것도 없어요.
아, 보전이에요?
네, 이걸로는 배울 것도 없어요.
저 CCTV 위치 하나도 몰라요.
이건 CCTV 없어요, 테러리스트는. 이 맵은 아예 보전 전용 맵이라서. 나와도 이런 맵 뜨냐?
아, 테러리스트면 그거예요? 아닌데? 진입하는 거죠, 저희가.
근데
이번엔 미안.
글라즈. 대충 무슨 능력인지 얘기해 드릴게요, 그 캐릭터. 아니, 아시려나?
블라즈는 알아요. 모르면 제가 물어볼게요.
이렇게 너프 당했어요.
젠장. <laughs>
그니까 아마 조준경이 너프 당했어요, 걔는.
어? 어떻게요?
원래 능력 키고 하면은 열로 보이잖아요.
네.
근데 움직이면 이제 그 열이 안 보여요.
움직이면요?
게이지가 있어요. 한번 그 능력 써보세요. 그럼 봐봐요. 그럼 옆에 양옆에 게이지 있죠? 노란색.
네.
걔 움직이면 막 달 거예요. 그쵸?
네, 달아요. 아, 가만히 있어야 되니.
그게 닿으면 이제 안 보여요. 네, 가만히 있어야지 보여요.
그래, 잘하고 있어.
보통은 CCTV 없다고요?
네.
이 맵은 이거 별로인 것 같은데.
이 맵은 어차피 보점 전용 맵이라서.
뭐야, 저거 밖에서 우리 팀인가? 아, 진짜.
어?
장전을 깜빡했어요.
아.
어, 우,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아, 죽을 뻔.
뭐야요?
이거 근접 공격 V키죠?
네. 또 떨어졌는데?
피로 물들 시간이다.
뭐요?
오씨, 깜짝아.
피가 없어요. 아,
잘 가요.
대체 몇 마리나 있는 거야?
아, 이쪽이다.
아, 위에 뜨는구나, 남아.
그거 시간초 위에 떠요. 남은 적 7마리라고.
저런, 다 살아났어. 와.
아, 그럼 저희 플레이어 외에는 전부 봇이에요?
네, 지금 저희 둘만 있어요.
아, 창문 밖에서 쏘길래 우리 팀인 줄 알고 안 쐈는데.
아, 저는 팀이 맞습니다만 이름표가 안 뜨면 적이에요.
아.
어, 뭐야. 이 게임 소리를 잘 들어야 돼. 어씨. 어딨어, 남은 애는. 여기 있다.
아, 진짜. 철컹철컹 소리 너무 싫다.
아,
이번엔 미안.
내꺼,
한 명 남았네요.
내꺼.
어딨어?
나 계속 다이너마이트 슬라이드 하고 싶다.
<laughs> 그죠?
네.
엘리 많이 화났니?
들리는 게 없어.
그래픽이 왜 전부 울트라로 돼 있지?
컴퓨터가 좋아서요. 어!
아, 벌레. 머리부터 발끝까지 벌레.
끝났어요. 바로 사람이랑 할게요.
네.
우리 요엘쿤 레싱 레벨 16밖에 안 되잖아.
거기는
후쿠 뉴비다.
에,
후쿠. 이 게임에 아직도 뉴비가. 후쿠. 대충 벽 어디 막아야 되는지랑 캐릭터마다 능력 뭐 있는지만 대충 설명드릴게요.
저 그 뭐지? 그 캐릭터 퓨즈하고
네.
타칸카? 그거밖에 안 해봤어요.
괜찮가요?
그 방어는.
설마 친구가 그것만 시켰어요?
아니요, 제가 못 해먹겠더라고요.
너도 이 맵이냐? 이 맵 제일 극혐인데?
아, 이맵 그 경쟁전에서도 밴당했다는 그 맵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이 맵 너무 쓰레기라서 나가죠? 저 이 맵은 저도 하기 싫어요.
나가요?
네, ESC 눌러서 메뉴로 돌아가게 하시면 돼요.
에이.
원래 이 맵 저랑 같이 게임하신 분들 이 맵 뜨면은 암묵적인 룰로 알아서 다 나가요.
아, 저런.
암묵적으로 나가게 있어가지고.
저희 예전에 친구들하고 했는데, 저 포함해서 두 명이 뉴비고, 한 명이 골드고, 에, 실버였나?
네.
그렇고,
작품이 멋지네.
네.
그, 나머지 두 명이, 아니, 한 명이 브론즈, 한 명이 실버였거든요? 두 명이 실버, 두 명이 뉴비, 한 명이 브론즈.
네. 뭐야?
그 일반전 했는데 상대편 다섯 명이 랭커예요.
안 가?
뭐 했다고요?
랭커예요.
아, 막 플레 막 이런 애들이요?
다이아도, 다이아 있어요? 플레 위에?
네, 다이아 있어요.
네, 다이아 2명에 플레 2명, 골드 1명이었어요.
색깔 바뀌었어. 오반데.
<laughs> 저희 시작하자마자 5명 밖에 다 나오더니, 밖에 다 나와가지고 애들 위치 뜨면서 그걸로 위치 떴는데도 못 잡겠어요.
매칭 그렇게 되면 짜증. 플레이들이 좀 잘해. 플레이부터 약간 좀 맵을 이해하고 어디를 뚫고 어디를 막아야 될지 알고.
내가 사과해야.
네, 근데 걔네가 공성전을 안 하고 그거를 하더라고요.
네.
전부 밖에 나와가지고 애들 스폰된 데 뒤에 서 있더라고요.
어, 아웃풀이랑 막 그
아니, 네, 막 나와가지고 5대5로 서든어택 했어요.
뭐지? 그냥 샷발 핵 아니면 샷발인데.
젠장. 네, 샷발이더라고요.
어허. 이 맵은 비교적 새로 나온 맵이거든요.
와, 진짜. 네.
일단은 뭐 해보실래요?
예비병력. <laughs>
뭐뭐 할 수 있어요? 지금 캐릭터?
지금 이거 할게요. 휴지?
퓨즈? 뭐지?
뭐요? 생체동기?
아, 펄스.
아, 펄스.
펄스는 로밍 캐릭터. 나쁘지 않죠.
근데 제가 샷건을 잘 못 써서 움프 써요.
아, 괜찮아요.